신아람 기자, 영화 증인 이 개봉 일. 칠 일째인 삼월 일일금 누적 관객수 이백만 명을 넘어서며 손익분기점을 돌파했다. 증인은 유력한 살인 용의자의 무죄를 입증해야 하는 변호사 순호정우성가 사건 현장의 유일한 목격자인 자폐 소녀 지우, 김향기를 만나면서 펼쳐지는 이야기를 그린 영화다. 남녀노소 관객들의 폭발적인 호평에 힘입어 입소문 흥행 열풍을 이끌고 있는 영화 증인 이 개봉 십칠 일째인 삼월 일일금 오후 두 시 이십 분 누적 관객수 이백만 사백삼십이 명을 동원하며 손익분기 점을 돌파했다. 증인 은 개봉 이후 예매율과 박스오피스 수치 모두 꾸준히 상위 권을 지키는 흥행 질주를 펼치며 입소문 흥행의 위력을 보여주었다. 롯데엔터테인먼트 제공 특히 개봉 팔 일 만에 백만 명 위 관객을 동원, 쟁쟁한 신작들이 개봉한 이월 이십칠일 수에도 이십팔 점 이 퍼센트의 높은 수 치로 좌석 판매율 일 위를 기록하며 폭발적 흥행 열기를 입증했다. 뿐만 아니라 개봉 삼 주차 무대 인사 또한 연일 매진 행렬 기록하고 있는 가운데 남녀노소 관객들의 열띤 반응에 힘입어 상영관을 추가하는 등 삼월에도 거센 흥행세로 장기 흥행에 돌입하며 꾸준한 열기를 이어갈 것이다. 점, 증인 이 보여주고 있는 꾸준한 흥행 위 비결은 남녀노소를 불문한 실관람객들의 폭발적 입소문 열기다. 개봉 삼 주차에도 씨지브이 골든에그 지수 구십구 퍼센트와 롯데시네마 평점 구 점 사 점, 메가박스 평점 구 점 영 점, 네이버 실관람객 평점 구 점 이이 점, 다음 영화 평점 구 점 삼 점까지 경쟁작들을 압도하는 높은 실관람객 평점 수치를 유지하고 있다. 제오 회 롯데 시나리오 공모 대전 대상 수상작의 탄탄한 시나리오와 완득이, 우아한 거짓말 이한 감독의 섬세한 연출력의 조합, 여기에 정우성, 김향기의 향기로운 시너지로 관객들을 사로잡고 있는 영화 증인 은남녀노소 관객들의 만장일치 호평 속 흥행 열풍을 이어가고 있다. 추천 기사 닌자터틀. 마이클 베이 제작으로 화제, 메간 폭스 출연한 작품의 흥행 성적은 메가박스. 카카오페이로 결제하면 즉시 할인, 언제까지. 태연, 블랙 드레스로 뽐낸 아름다움 영화 베테랑 장윤주, 김숙 이세영, 라미란과 함께 이토록 행복했던 씨지브이, 철벽선생 화이트데이 스페셜 시사 회 진행, 참여 방법은 아내의 맛 유, 상무, 아내 김현지와 다정한 일상 공개. 건강이 최고, 서경덕 교수, 송혜교와 함께 헤이그 이준 열사 기념관 애한글, 간판 기증 박혜진, 상사로 모시고 싶. 은 연예인 일 위, 이 위는 유노윤호 윤은혜. 누워서 한 컷, 고급스럽네 이현승 하트 최현. 상, 출산 후 아들 사진 공개, 우리 쪽.
꼬미, 빗썸, 일 일 이 시각 현재 비트코, 인 리플 등 가상화폐 전반적인 상승세. 국내 세계 평균 시세는 리니지 이, 신규, 동족진 카마엘 업데이트, 상위 랭킹. 이용자 보상 이벤트는 십삼 일까지 태국, 방콕발 대한항공 여객기, 기체결함으로 일, 여섯 시간 이상 지연, 승객들, 소송 진행할 것. 진짜 많이 사랑해, 지오, 연희. 최예슬의 무한.